동양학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동양. 동양학이라고 하면은 이게 쉽게 말하면은 동양 뭐죠? 철학이 되는데, 이 동양 철학의 가장 근본이 되는, 근본이 되는 것이 뭐냐면은 주역이라는 그런 학문입니다. 한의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동양 철학을 주역을 밑바탕으로 한 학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의학을 한의학답게 하려면은 어떤 원리가 있는 한의학을 해야 돼요. 그런데 현재 우리가 제가 쓴소리를 좀 시작을 먼저 하고 하려고 그래요. 뭐냐면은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한의학이라고 하는 기법이나 또는 침법이나 약법이나 거기에 한의학의 원리가 뭐냐면은 이 동양 철학에서 시작하는 주역, 음양, 사상, 오행, 오운, 육기 이러한 것이 밑바탕에 깔려있는 학문이 동양 철학이고 그 이론을 갖다가 쓰는 게 한의학의 원리가 되는데, 저러한 것들을 한국의 한의대, 미국의 한의대 어디에서도 강의를 해주는 데가 없어요. 한의학을 한다는 학교 자체도 그렇고 한의학을 하는 한의사 자체도 저런 학문들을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저기에서 어떤 원리를 가져다가 내가 한의학을 하는가 아무도 말을 안 해요. 진짜예요. 주역이라는 학문을 누가 얘기를 해주나요? 학교에서? 커리큘럼 자체가 없어요. 음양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누가 얘기를 해주나? 해주지. 그럼 과연 그게 원리에 맞는 음양이냐는 거예요. 사상이라는 거에 대해서 누가 얘기해주나요? 안 해주지. 오행이라는 것도 말을 안 하고 오운육기라는 것도 말을 안 해요. 근데 다들 주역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은 점치는 걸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사실은 이 주역이라는 이 학문 안에는 온 우주의 삼라만상에 대한 원리가 들어가 있거든. 세상이 어떻게 태어나서 물질이 어떻게 태어나서 어떤 변화의 과정을 거쳐간다라고 설명을 해놨어. 그런데 저 주역이라는 학문을 다들 가져다가 자기 얘기를 가미해가지고 자기 얘기로 이렇게 바꿔가고 있어. 음양이라는 이론도 그래요. 음양에 대한 학설에 대한 개념이 우리가 학교에서 개론 시간에 배우지만은 음양에 대한 제대로 된 학설이 존재하지 않아. 중국에서 쓰는 음양, 한국에서 쓰는 음양, 일본에서 쓰는 음양, 일본에서 쓰는 한국, 미국에서 쓰는 음양이 다 달라. 원리가 없다는 거죠.
사상이라는 것도 그렇고 오행이라는 것도 그렇고 육기라고 하는 것 자체도 다 달라요. 왜 다르냐 라는 소리는 바꿔 말하면은 한의학을 하는 사람은 누구나가 다 바이블처럼 믿는 내용이 뭐냐면 황제 내경이라는 책이에요. 근데 황제 내경이라는 책을 보게 되면은 내경에는 소문이라는 것이 있고 뭐가 있어요? 영추라는 것이 있어요. 소문과 영추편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런데 이 내경이라는 이 책 자체가 그래요. 지금처럼 물리학이 발달하지 않았던 시절에, 지금처럼 수학이 발달하지 않았던 시절에 세상의 모든 원리를 문자로만 써놨어요. 문자, 글자로만 써놓은 내용이라 이거죠. 그런데 내경이라는 책을 보게 되면은 그 안에 뭐가 있냐면은 소문과 영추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몇 명의 제자가 나와요? 몇 명? 여러분들은 기백밖에 기억이 안 나죠? 여섯 명의 제자하고 황제가 대화하는 형식이 내경이에요. 소사라는 사람, 기백이라는 사람, 규입이라는 사람, 또 하나가 누구죠? 그렇게 해서 여섯 명의 제자하고 황제라는 사람의 대화 형식으로 해서 풀어낸 얘기가 내경이에요.